네, 저는 부산에서 씨지를 배우고 서울에 올라와 다워라에서 마야와 언리얼 포트폴리오를 마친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어, 인터넷에서 여러 포트폴리오 학원을 찾아보다가 타이트하게 잡아줄 학원이 필요한데 이제 수업 시간이나 출석 같은 체계적인 규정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다른 포트폴리오 학원은 기술적인 기능을 가르쳐주기보다는 이제 내가 해가서 피드백을 받는 형식이고, 또 컨펌 횟수가 정해져 있다던가 전담 선생님이 있는데 다워라 같은 경우에는 기능적인 것도 다 알려주시고 피드백도 해주시고 모든 선생님이 제 포트폴리오를 뭐를 만드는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다 알고 있어서 그게 다른 학원들이랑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언리얼로 만든 작품은 이 매드맥스의 장면들을 레퍼런스 삼아서 만들었고, 마야로 드론이 이제 시추선을 돌아다니는 흔적을 찾는 영상입니다. 이제 세월의 흔적이 보일 수 있도록 이제 텍스처 작업할 때 dirty를 하나하나 이제 레이어들을 많이 쌓았고, 역동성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카메라 연출을 위해서 초반에 가이드라인을 확실하게 잡고 작업을 했습니다. 마야에서 rigging된 오브젝트를 언리얼로 옮긴다든지 이런 프로, 여러 프로그램끼리 유연하게 접목시켜서 생각하는 게 귀찮고 힘든 과정이었는데 계속 수정을 하다 보니까 비교적 수월해져서 작업을 최대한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중간중간에 렌더링을 돌려보면서 좀 뿌듯하고 만족스러워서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 어, 다른 학원에서 트럭이 나오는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데 배경은 언리얼로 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옮기기 어렵다는 말씀만 하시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조언도 해주지 않고 페, 피드백을 너무 추상적이고 비유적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답답했는데, 다워라에서는 포를 어떤 방향성으로 가야 하는지와 어떤 장점과 특징을 살려서 포트폴리오를 완성해 야 하는지도 신경을 써주시고 언리얼로 옮기는 방법도 알려주시고 열심히 만들었던 거를 완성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포트폴리오를 선택할 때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제 많은 레퍼런스와 생각을 하고 내가 안 질릴 수 있는 마음에 쏙 드는 작품을 결정하고 기초를 잘 다지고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타 학원에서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는 정말 막막했는데 이제 만들었던 것들을 버리지 않고 사용하면서 또 빠르게 끝낼 수 있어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